음, 할매 순댓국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저희는 지금 뜨끈한 국물을 먹으러 왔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아, 개 맛있어.
맛있어?
근데 살짝 매운맛이 부족해. 이 깍두기를 이렇게 빠뜨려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한 방. 어머 어머!
너무 짭짤 소리 나는 거 아니야, 나한테는?
어? 음. 음.
귀여워. 얼큰하고 장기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<laughs> 맛있습니다. 순댓국 먹는 이유는 뭡니까? 순대를 먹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장기들.
아, 인정, 인정. 다음 영상은 이제 굉장히 몸에 안 좋은 음식으로 <laughs> 찾아뵙겠습니다.
오케이.
바이.